네, 오늘 강일홍 클로즈업에 좀처럼 만나기 힘든 특별한 주인공을 초대했습니다. 전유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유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자님.
<laughs> 전유진 씨 이제 올해 대학생이 돼서 내가 전유진 양 그러는 것보다 전유진 씨라고 그래야만 될 것 같아서 오늘 호칭을 전유진 씨라고 할게요.
네. 네. 네.
작년까지만 해도 고등학생이었고 포항에 거주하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사실 뭐 나이도 있고 그래서 고등학생이고 제가 뭐 인터뷰를 진작에 요청하고 싶었는데 사실 못했어요. 또 본인도 좀 부담스러워 할 것 같고.
네. 네, 제가 이렇게 포항에 계속 거주하면서 왔다 갔다 이제 뭐 방송 스케줄 끝나면 바로 이제 포항 가서 또 학교를 다녀야 돼가지고, 네, 이번에 또 대학생 됐으니까.
<laughs> 네. 포항에 가야 되고. 맞아요. 네. <laughs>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귀한 걸음을 해주셨고, 저도 늘, 뭐 공연장이라든가 방송국 쪽에서는 이제 가끔 만나지만 이런 자리에서 초대한 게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일단.
아, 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네네. 고등학교를 이제 작년에 졸업했죠? 올 초에 졸업했죠?
아,
졸업식이 언제였죠? 1월이었나요?
저희는 졸업식을 12월 31일 마지막 날에 딱, 네, 했어요.
아, 마지막 날. 내가 이제 그 졸업식 하는 날 영상으로 봤더니 굉장히 밝고 뭐 정말 뭐 사실 그렇죠.
네. 네.
뭐 작년에 많은 게 이제 정리가 됐고 콘서트 다 끝났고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졸업식을 즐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네.
<laughs>
워낙에 이제 3년 동안 뭐 포항에 있는 또 학교를 다니면서 뭐 즐거운 일도 너무 많았는데 사실은 이게 서울 포항을 이제 병행, 서울 포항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정말 너무 체력적으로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래서 그날 뭐 시원섭섭한 마음도 있었는데 너무 <laughs> 행복했어요, 솔직히.
힘들죠. 아, 얼굴에 그런 모습이 보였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아, 이젠 좀 자신감도 있고 여유도 생겼다, 심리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네, 사실 뭐 학창 시절을 이제 두 가지 토끼를 동시에 잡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방송 출연해야지, 공부도 해야 되지.
네. 네.
지금 어때요? 서울 이사 왔죠, 참.
네, 서울로 이제 이사 왔어요.
연체 온다는 얘기 들었는데, 네, 그래요.
네. 서울로 이사 왔어요. 지금 서울 사람.
서울 시민 된 거 어때요, 기분이? <laughs>
아우, 너무 사실 뿌듯하고 아직까지 근데 제가 서울 시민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솔직히 올해 한 상반기는 좀 지나야지 이제 좀 와닿을 것 같습니다.
그렇네. 이제 사실 그것도 적응 기간이 있어야 되니까.
네. 네, 적응 기간 있어야 되니까.
네네네, 맞아요. 포항을 왔다 갔다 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좀 자유롭고, 또 콘서트도 작년에 이제 수원 컨벤션센터 저도 가봤지만 그게 이제 다 끝났잖아요.
네. 네.
그럼 활동도 좀 더 자유로워질 것 같고 그런데, 네.
아, 활동 여부요?
네.
아, 활동 여부.
일단은 네, 최선을 다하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작년에는 이제 한이 톱텐쇼라는 방송을 제가 이제 거의 1년 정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위해서 다 그 프로에서 이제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다른 방송에 가는 게 조금 사실 심적으로 좀 부담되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왜냐하면 그 거리상도 그렇고 이거를 준비하는데 제가 많은 노력을 쏟다 보니까 그래서 올해는 아무래도 서울로 거주를 하게 돼서 다른 활동도 좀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렇죠. 네네네. 아, 그렇죠.
네.
훨씬 활동 반경이 넓어지는 거죠.
네, 넓어졌어요.
네.
아무래도 거리 때문에 안 되는 게 너무 많았었는데 네, 이번에는 또 서울로 거주하게 되어서 그럴 계획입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미니 앨범 발매된 게 언제죠? Only You.
네, 12월 16일, 17일, 네, 그쯤, 네.
아, 네, 맞아요. 17일 날 이제 콘서트, 네, 겸 했고요.
네, 맞아요. 16일에 팬미팅을 하고 17일에 음원이 나왔어요.
네. 이제 이 음원이 현역가왕 우승 기념 앨범이죠.
네, 맞아요. 네, 우승 앨범이에요.
네. 이 앨범 저도 노래 다 들어봤는데 세 곡 다 나비야하고 사랑 에세이, 그리고 또 송강호 씨가 준 가라고.
감사합니다. 네. 가라고.
네.
네.
이 곡들 다 노래 좋더라고요. 다 유명하신 분들이니까 워낙 작곡하신 분.
네. 어떤 곡이 제일 좋으세요?
저는 윤명선 씨 노래가 좋았는데, 예, 사랑 에세이.
기자님? 그렇구나.
네.
사랑했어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아니, 다 노래 일단 다 좋아요.
<laughs> 네.
일단은.
감사합니다.
보니까 앨범을 이제 봤더니 앨범 컨셉이 달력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졌더라고요.
맞아요. 달력이 들어있었고, 포토카드도 들어있고, 네, 화보집도 있고.
포토카드 2장 들어있고, 가장 나는 인상적이었던 거는 손글씨로 사인한 거. 팬들이 좋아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아무래도 팬분들이 저의 그런 제가 편지를 많이 써서 이렇게 팬분들을 위해서 편지를 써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많이 올리고 했었어요. 근데 네, 맞아요.
사진도 굉장히 많아요, 보니까. 표정이, 네.
<laughs> 네, 제가 아무래도 우승하고 내는 첫 앨범이기 때문에 저의 가수로서의 첫 앨범이기 때문에 좀 다양한 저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청순 컨셉도 있고 약간 좀 이렇게 좀 분위기 있는 흑백 사진 컨셉도 있고 좀 요즘 스타일 MZ 세대 컨셉으로도 해서 좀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많이 사진 화보를 컨셉을 잡아가지고 Only 앨범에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게. 네네네네. 아, 그래서 앨범만 봐도 팬들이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보니까.
네, 맞습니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laughs> 근데 팬미팅 이제 그게 처음이었나요? 작년 12월에 명화 라이브홀에서 한 게?
아니요, 제가 정확히 중학교 3학년 때 중학교 3학년 때 12월 19일쯤에 그때 제가 첫 팬미팅을 한번 했었어요.
아, 했고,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3년 후에 이제 정말 오랜만에 팬미팅 두 번째 이번에 한 게.
후에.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제 첫 앨범을 내고 나서 처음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아, 맞아요. 네.
네. 근데 그때는 좀 아무래도 시기적으로 좀 3년 전이면 좀 더 이제 좀 더 어렸을 때고, 지금은 이제 뭐 그 사이에 현역가왕 뭐 퀸이 됐고, 또 1년간 이렇게 바쁘게 활동을 했고, 그리고 이제 앨범 좋은 곡을 들고 앨범 낸 이후에, 그리고 또 팬도 굉장히 많았었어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규모가 그 사이에.
아, 네, 맞아요. 아무래도 현역가왕 이후로 많은 분들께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해서 네, 많은 이제 팬분들이 생겼습니다.
네. 네.
그래서 팬미팅 때 사실 그 중학교 3학년 때 그때는 고등학교 입학을 얼마 안 두고, 네, 그때 중학교 졸업식을 얼마 안 두고 그때 팬미팅 했었을 때는요.
네. 네네.
그때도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저한테 규모가 크고, 아, 너무 벅차고, 너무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이 이렇게나 많았구나라는 좀 실감하게 되었던 것 되었었거든요.
벅찼긴 했는데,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번 팬미팅에서는 2배 이상으로 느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저의 그 굿즈들, 그 텐텐님들이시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저희 팬분들이 그 텐텐 굿즈를 직접 입으시고 또 응원봉을 이렇게 흔들어 주신 모습이 너무 이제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예, 사실 팬덤의 뭐 당사자 입장에서는 팬분들을 보면 뭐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이제 저처럼 팬덤의 일원이 아니어도 저도 그날 거기 갔었거든요, 현장에.
네.
그래서 이제 <laughs> 정화 라이벌에 보니까 그 뭐더라, 보라, 그 색깔을 뭘로 해야 돼요?
아, 네.
무슨 라일락색이라고 그러나요?
네, 보라 색깔.
보라 색깔, 네, 연보라.
네, 연보라 색깔.
좀 밝은 색깔이던데.
네, 근데 네, 연보라 색깔이었는데 지금은 또 흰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게는 흰색, 예.
네.
아, 원래는 연보라에서 지금 흰색으로 바뀌었나요?
네, 연보라. 네, 맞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흰색 바뀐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렇구나. 어쩐지 잠바가 전부 흰색으로 통일돼 있고, 네,
네. 사실 그게 바꾼 이유가 콘서트를 제가 한 60회 정도 했었거든요. 지금 얼마 전에 이제 끝났는데 수원에 마지막으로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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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 보라색이 생각보다 무대에서 제가 가수잖아요.
네.
무대 위에서 봤을 때 보라색이 조금 안 보여가지고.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네, 맞아요.
조명도 있고 공연장에서는 잘 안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잘 보이는 색깔로 바꾸려고 해가지고 제가 바뀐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흰색으로 바꿨어요.
아니, 그리고 또 좀 특이한 게 전유진 씨 팬분들은 남자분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아마 9대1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물어봤어요, 팬분들한테.
제가 공연 현장을 엄청 많이 다니는데 뭐 임영웅 씨, 영탁, 이찬원 뭐 전부 제가 뭐 송가인 다 공연장마다 다니는데 보통은 좀 여자분들이 좀 많아요.
네. 네.
대체로. 근데 전유진 씨는 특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뜻이죠?
네네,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뭐 저도 전유진 씨 좋아해요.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제 전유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지금 더 팩트의 기자로 지금 현재도 있는데, 저한테 특별한 이유가 우리가 더 팩트에서 한류 아이돌을 데리고 그 어워즈를 해요.
네. 네, 네.
TMA라고.
네.
그래서 뭐 BTS는 지금 아직 군 복무 중이죠. 아직도 올해 다 제대하는데 BTS를 비롯해서 이제 대한민국의 아이돌 팀들 다 이렇게 출연해서 하는 그 어워즈에 여가수 중에서는 제가 보기에 트로트 여가수 중에서는 전유진 씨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한 3년 전인가 4년 전인 코로나, 네, 그렇죠.
아, 맞아요. 그때, 네.
네, 그때 영상으로 이제 이렇게 소감도 밝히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지 저는 더 전유진 씨 좀 각별하고 특별해 그런 느낌이, 유일하게 우리 행사에 그 아이돌 행사에 이제 초대를 받았고, 그리고 그 이후 그 사이에는 또 참여할 기회가 좀 없었고, 앞으로 아마 기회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영상으로. 네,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네.
네, 아, 감사해요.
네.
또 이렇게 좋게 봐주셔서.
<laughs> 아니, 처음이자 유일한 가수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아, 네.
네.
네, 의미가 너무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항상 이렇게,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기자님.
우리한테. 네. 앞으로 뭐 이젠 더 승승장구해서 이제 대한민국 최고 여가수로 아마 자리 잡아 가겠지만, 당연히 이제 앞으로 우리 행사에 초대 또 되는 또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제가 이제 현역가왕 때 저도 현역가왕을 쭉 이제 봤는데 뭐 매회 꼬박꼬박 지켜보지 못했지만 전유진 씨가 뭐 결승곡을 부를 때라든가 다 이제 봤단 말이죠.
네. 본방사수 해주셨나요, 기자님?
<laughs> 네네, 네, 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제 전유진 씨가 불렀던 여러 노래들 중에 그 이정옥 씨 이 노래 있죠?
네. 숨어오는 바람소리고, 네.
사운소리. 저는 그게 가장 감명 깊었어요, 저한테는.
아, 감사해요.
네. 뭐 다른 곡들도 있죠.
아, 네.
뭐 예신의 노래도 있고 결승 파이널곡 이런 노래도 굉장히 사람들이 보시는 분들이 평가를 많이 해주시던데, 저한테는 아무튼 그 노래가, 그래서 가끔 지금도 봐요.
네.
숨어오는 바람소리. 이거 보니까 이게 방송사가 내놓은 그 뮤직비디오에 보니까 1000만 조회수가 넘었더라고요.
네. 네. 네, 얼마 전에 1000만이 돌파했는데 <gasps> 정말 단기간에 나왔어요.
얼마 전에. 네. 네. 네, 네, 단기간에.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게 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방송사에서는 최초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요.
진짜 너무.
저는 그렇게 느꼈는데 전유진 씨 본인이 느끼는, 그동안 이제 수많은 곡들을 많이 불렀기 때문에 부르는 곡마다 굉장히 감성 깊은 그 목소리에 다들 매료됐다고 얘기 다 들었고요. 사람마다 이제 개인적인 또 평가가 다 다르잖아요.
네.
또 감명받는 것도 다르고, 본인 생각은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아, 가장 제가 기억에 남는 노래요.
네네. 기억에 남는 노래.
아, 현역가왕에서 곡을 골라야 되나?
네, 아니 뭐 다른 노래도 다른 데서도 상관없는데,
사실 그 숨어우는 바람 소리란 곡을 준비를 했을 때 사실 그 전 라운드가 그 신곡 미션, 달맞이 꽃이란 저의 곡 미션을 준비했을 때라서 그 달맞이 꽃이란 곡을 제가 연습을 하면서 아무래도 경연 때는 연습 양이 너무 많고 정말 그 목이 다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랬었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음, 그렇죠. 아, 그런 시기였구나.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신곡 미션을 준비하면서 너무 목을 많이 써가지고 제가 그 결승 무대를 제가 신곡 미션이 끝나고 바로 준비를 했어야 됐는데 그 결승 무대에 숨어우는 바람소리라는 곡을 준비할 때 너무 목이 안 좋았었어요, 사실.
음, 아, 네네. 아,
그래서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부를 때 그 당시에 제가 그 현역가왕에 섰던 무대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무대가 숨어우는 바람소리였어요.
어, 아, 그래요?
네. 너무 이제 컨디션도 안 좋고 결승쯤 되니까 너무 이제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막바지로, 그렇죠. 심리적으로 부담이 크죠.
압박도, 네.
네네.
심적으로도 부담이 많고, 그리고 사실 제가 신곡 미션에서 1등을 했었어요.
네네.
준결승 1등을 했었어서 그 이상의 뭔가를 이제 막 관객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된다는 생각에 잠도 잘 못 자고 너무 힘들었었어요.
아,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제가 지금 그 경연, 현역가왕 경연 중에서 가장 제 마음에 안 들고 가장 너무 못했던 무대였는데, 네, 저는 만족을 정말 못했던 무대였거든요.
음. 아, 그래요? 아, 본인은 만족을 못했구나. 네.
근데 많은 분들께서 이 무대가 가장 레전드다.
맞죠. 네. 예.
너무, 그리고 지금 또 단기간에 1000만 뷰가 나오고 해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요. 네네.
아직 믿기지가 않아요. 전 너무 마음에 안 들었던 무대였거든요.
그렇구나. 정말 이렇게 비하인드를 들어보면 전혀 또 다른 상황이, 저도 이 얘기를 들으니까 뭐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이 들긴 한데, 노래가 저는 자주 들어요.
네. 네.
노래가 사실 이정옥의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과거에 많이 들어보긴 했지만 한동안 묻혀있다시피 한 노래고 거의 라디오 같은 데 선곡을 거의 안 하고, 저도 이제 전유진 씨가 이 노래를 다시 리바이벌해서 관심이 많이 이제 쏟아지니까 제가 이제 출연하는 라디오 프로가 있어요.
네. 네. 네.
거기 이정옥의 숨어우는 바람소리도 두세 번 소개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일단 감명을 받았던 노래고, 그 노래를 원곡자 목소리가 아니라 <laughs> 전유진 씨 목소리로 그 청취자들이 들을 수 있게. 근데 많은 청취자분들이 생방송인데 그 반응을 보면 그분들도 제 생각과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또 다시 선곡을 하게 되고 이제 그랬는데, 아무튼 저는 그렇게, 지금 들어도 그렇게 뭐 힘든 상황이었다 그러는데 목소리도, 그러면 전유진 씨가 아니면 그런 목소리로 부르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사실 경연 준비할 당시에 처음에는 굉장히 제가 에너지가 넘쳤었어요.
네. 아,
뭔가 이런 나의 이런 모습도 막 보여드리고 싶고 아직 저의 잠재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을 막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에 되게 설레는 마음도 컸거든요.
네네네.
힘듦도 있었지만.
아,
근데 이제 결승쯤 되고 제가 준결승 1등을 하고 나서부터는 설렘보다는 부담감이 거의 너무 제 온몸, 온 정신을 막 지배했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그 숨어우는 바람 소리 부를 때 약간 오히려 그런 저의 부담감이 그 노래에서 감성이 좀 더 작용한 것이 아닌가.
아, 그래요, 그래요. 예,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좀 감동을 받으신 것이 아닐까 싶었어요.
아, 아, 그렇네요.
네.
예.
아무래도 감정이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노래 부를 때.
그 노래가 이렇게 명곡이라는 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전유진 씨가 다시 이거를 새롭게, 그냥 노래라는 게 커버송이긴 해도 원곡자가 분명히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본인이 또 커버송을 부르기 위해서 연습하고 목소리도 다르고 또 여러 가지 감성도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그 이후 이정옥 씨와 직접 이렇게 소통한 적은 없지만 이정옥 씨도 굉장히 고마워했다라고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안 그래도 이정옥 선생님께서 그 전화번호 연락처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저한테.
네.
근데 이정옥 선생님께서 너무 잘 불렀다고 칭찬을 또 해주셔서 불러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맞아요. 네.
<laughs> 네.
사실 이제 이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금 전유진 씨가 방금 얘기했듯이 그런 긴장감과 스릴, 그 다음에 이제 막바지로 갈수록 부담되는 이런 모습이 시청자한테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가운데 이게 견뎌내고 이겨내야 다음 라운드로 갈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힘들었을 거고요.
너무 힘들었죠.
네, 이정옥 씨 지금 말씀 대신 전달 이렇게 소통하셨다 그러는데 정말 그랬을 것 같고, 그 로제가 부른 아파트가 노래는 전혀 다른 노래인데 윤수일 씨가 거의 한 <laughs> 20여 년 만에 다시 리바이벌이 돼서 방송국에 다시 나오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이 노래는 7080 세대 그 이전 세대들은 전부 잘하는 노래인데 아마 젊은 세대, 이제 MZ 세대들도 이런 노래가 있었나? 그러면서 굉장히 좀 감동을 받았을 것 같아요.
네, 제 꿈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전 이제 연령층을 제가 사로잡는 게 저의 <laughs> 꿈입니다, 기자님.
맞아요. 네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대학생이 된 이제 성인 가수로 발돋움을 하잖아요.
네.
근데 성인이 돼서 내가 어른이 되면 이런 게 좋을 것 같다 하는 게 뭐 있을까요?
아. 네.
원래 청소년기에는 또 그렇거든요.